소주 그만 마셔. 응, 그만 마시고 이제 안주를 좀 먹어서 이제 좀 소화 좀 시켜. 응. <clears throat> 적당히 마셔야지 소주도. 응. 미안. 응. 자, 보겠습니다. 우리 몽키님. 음. 그 요번에 신축 아파트를 넣었는데 그게 추가 추첨이래요. 그래서 이월 삼일에 발표가 나는데 가고 싶어서냐. 자, 스무 살에 우리 아리따운 아가씨, 우리 몽키매직님. 음. 아주 원숭이를 굉장히 사랑하나봐. 몽키 매직이야 또. 어. 몽키가 이 사주학적으로 굉장히 재치있고 유머스럽고 이제 권력에 욕심이 있고 좀 재미있는 친구거든요. 음. 몽키 매직. 어, 좋습니다. 다 갑니다. <clears throat> 아따. 꼬라서 자고 싶음? 응, 다롱아 지금 자야 될 시간이다. 응, 자야 돼. Good night 다롱아. 응. 자, 우리 몽키님. 음, 신축 아파트에 넣었는데 추첨이 이월 삼월이래요. 그래서 그때 음, 좀 어떻게 잘 풀릴 수 있을까? 음, 진짜 해롱해롱해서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먹어서 자고 싶어서 먹는 중. 헐키. 자, 이제 마블에 보시면 이 헐크라는 친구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지금 마블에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헐크의 숨겨진 동생이 있었습니다. 어. 헐크의 숨겨진 동생이 있었습니다만 바로 헐키입니다. 어. 이건 뭐다? 우리 다롱이 지금 헐키다. 어. 지금 자야 한다. 음. <clears throat> 우리 베리 형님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자, 우리 몽키님 한번 볼게요. 아따, 이 원국의 특성을 보자면요, 우리 몽키님, 와마, 이 일지에 있는 이 묘가 좀 그렇게 좋진 않아 보이지만, 음, 이 정화는 묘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반기지 않아가지고, 으뜨마, 음. 아, 자, 한번 보겠습니다. 히히, 뭐지 떨리네요. 흐. 근데 우리 몽키님, 사주는 사주일 뿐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음, 너무 믿지는 마세요. 그냥 재미를 한번 보고 가십시오, 우리 매직님. 음. 자, 천간에 보시면요, 음, 여기, 여기 위에 있는 친구들 있죠. 음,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정정병존이야. 이게 뭐냐면 얼굴 이뻐. 예. 얼굴이 아주 아담하고 오목조목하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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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예. 뼈도 아담하고, 응, 오목조목하고, 예, 그런, 그런 우리 아기자기하고 이쁜 그런 여성분이에요. 예, 그게 이게 정정병존의 특징이고, 또 다른 특징은 인복이 없어요. 이 정정, 정정이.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합을 하고 합을 하게 됩니다. <laughs> 아니, 지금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형님이 딱 말씀해 주셨네. 응. 아, 이거 뭐야? 어? 아주 그러니까 우리 몽키매직님은요, 어, 뭐냐면은 아주 은큼해. 응. 아주 그냥 은큼해요. 은큼해. 응? 응. 합이 뭐예요? 어우, 은큼해 아주 그냥. 응? 강정몽둥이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우, 은큼해. 아, 진짜요? 네, 진짜예요. 아주 은큼한 여자예요. 응. 여기 아주 은큼한 여자가 있는데 은은한 촛불로 있어요. 응. 그리고 내 속마음은 여긴데 얘도 뭔가 좀 끈기와, 응, 고집이 있는 여자를 보여줘요. 그래서 은은한 끈기로 나의 자존심만은 지키는 그런 은큼한 여자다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인미라는 친구는 귀문관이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귀신과 접촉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나는 어떤 걸 새로운 걸 접함으로써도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자, 우선은 집문서 땅문서로 봐야겠죠? 응. 왜? 의뢰하신 거는 내가 이, 삼월에 응. 이, 삼월에 이사를 가는지 안 가는지 좀 봐야 될 거 아니냐. 응. 원국은 이 정도만 좀 해석을 해드릴게요. 아주 은큼한 여자야. 응. 한번 볼게요. 응. <clears throat> 자, 일주 자체가 그렇게 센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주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나 자체가 너무나 은은한 촛불처럼 사람을 이렇게 은큼하게 해줄 수 있는 여자입니다. 응, 그거인지. 응. 여기 보시면 여기 정인편인이라고 집문서 땅문서가 있습니다. 우리 매직님. 음, 그렇다는 거는 뭐야? 응. 집문서 땅문서와 어. 나는 연관성이 매우 있다. 응. 그리고 월지에 호랑이, 호랑이, 월지가 호랑이를 타고 있어요. 그게 뭐다? 나는 명예와 권력욕이 조금은 많이 있는 여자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몽키님. 음. 우왕. 음. 우왕. 음. 그런데 몽키님 여기 잘 봐야 돼 이제부터. 응. 대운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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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응. 저 약대 준비 중에 우왕. 응. 자, 갑니다 우리 몽키님. 음. <clears throat> 자, 십팔의 대운이 현재입니다. 현재. 응. 현재인데요. 지금 여기 내가 사주에 있는 여덟 글자가요. 어떻게 하얀색이 없죠, 그죠? 그런데 하얀색이 이 요쪽 밑에 여기 여기 하얀 색깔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쵸? 그게 뭐냐면은 안정적인 돈을 뜻해요. 응. 안정적인 돈을 뜻합니다. 그렇다는 거는 <clears throat> 내가 취업과 관련해서 좋은, 음, 취업과 관련돼서 좋은 돈을 내가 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응, 이렇게 되는 거지. 오, 약대도 잘 맞네. 베리 형님. 음. 베리 형님 놀라지 마십시오. 스무 살의 아리따운 아가씨입니다, 형님. 음, 스무 살의 아리따운 아가씨예요, 우리 베리 형님. 음. 딱 맞네. 딱 시기가 아주 딱딱 떨어지죠, 그쵸? 그리고 이 돈의 성격이 이쁨 형님? 응, 이뻐요, 형님. 음. 면살 있죠? 그렇다는 거는 뭔가 좀 도화가 있죠? 어, 형님, 정정병존이죠? 응. 우와. 게다가 뭐야, 정임합이죠? 어. 우와, 응큼하다. 어. 자, 좋죠, 형님. 응, 왜냐, 정인목은요, 뭔가 새로운 걸 창조를 하는 그런 합이란 말이에요. 어. 물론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결합해서 창조하는 것도 있지만 뭔가 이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약을 만드는 사람도, 응, 있단 말이죠. 어. 저거 봐, 정묘잖아. 저거 야하다고. 어. 저거 야하다고요. 어. 보면은 도화, 도화, 뭐야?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일단 내가 관을 쓰기 위해서도 뭔가 과거를 청산해서 사람을 만나는 시기도 지금 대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몽키님. 음, 돈 만질 수 있어요. 어. 이십일 년이요? 아, 요때는, 음, 조금은, 조금은, 음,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될 듯. 요렇게 보여져. 어. 요때 이십일 년에는요, 어, 내가 화개를 할 수도 있지만 요때는 조금 조심을 좀 해야 할 듯. 음, 왜냐? 일간이 합을 하기, 일간이 합은 되지만 요 신금이라는 자체가 이 정화가, 어, 서로 그렇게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큰 돈과 관련해서는, 음, 조금은 내가 좀 주춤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돼. 예. 주춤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어, 그래서 큰 돈과 관련해서의 계약은, 어, 조금은, 어, 문득 멈춰서서 생각을 신중하게 해야 한다. 음. 자, 그리고 이월 삼월이죠? 드디어 왔어요. 음, 이월 삼월인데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월에 으아, 정인편인이 있네요. 음, 정인편인이 있네요. 근데 십이운성이, 음, 십이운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음, 십이운성이 좋지는 않지만 지금 내가, 음, 신중하다면 요때, 에, 음, 쟁취할 가능성이, 음, 좋진 않습니다. 그런데 오십 퍼센트 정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음. 여기서 조금 애매해. 음. 우리 베리 형님이 나보다 더 엄청난 선생님이야. 음. 남자운도 있네. 카카카카. 나이 차이 많은 남자. 그렇죠, 형님? 음.
왜냐? 저 임수는 남자예요. 어, 남자인데, 어, 나이 차이가 많아요. 어. 예를 들면 형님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연상으로 봐. 왜? 내 일주 자체가 병이 들어있어. 사랑을 받아야 돼. 그런데 이 정은 이 정, 저, 뭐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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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임수. 쟤보다, 어, 더 나이가 많은 사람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 남자가 나이가 좀 많은 게 좋겠다. 음. 자, 그리고 우리의 이월, 삼월에, 이월, 삼월의 계약은요, 음, 음, 이월, 삼월의 계약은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어, 삼월보다는 음, 이월 달이 조금 더 좋지 않겠는가 보여져요. 음. 그래서 이월, 삼월에 어, 꼭 쟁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삼월 달 같은 경우는 남자한테 좀 인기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고요. 음. 그나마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응. 만약에 유월 달에, 유월 달에 발표였으면은 내가 이렇게 말하겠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만약에 유월 달에 집문서, 땅문서가 들어온다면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쨌든 대운, 어, 지금 천천히 천천히 나아가고 있는 시기예요. 어, 근데 이십 일에 요때 세운은 <clears throat> 아, 아직 애기구나. <clears throat> 음, 이십일 대는, 음, 요때는 조금 내가, 음, 위험할 수가 있으니 조금 자제를 하는 게 좀 좋겠다라고 보여지고, 음. <clears throat> 자, 우리 말달령님이 애기도 아플카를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첫 방송을 할 때, 첫 방송에 나타날 때 우리 열한 살짜리 아이였나? 응. 열한 살짜리 아이가, 응, 사주를 보러 왔습니다. 응. 한 달에 한 이천씩은 벌 듯. 왔다마. 우리, 우리 귀엽고 깜찍한 베스킨 삼십일처럼, 음, <clears throat> 아주 그냥, 음, 마법사 우리 삐약이님, 음, 나중에 잘 되면은 여기다가 좀 후원 좀 해주고 그래요. 음, 지금은 안 해도 되니까, 음, 나중에 잘 벌면은, 음, 여기다가 좀 그 사람이 그랬지. 응. 라떼는 말이야. 그 사람이 그랬어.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매직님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오래 해주세요. 방송 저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매직님. 음, 안녕, 고마워요. 음. <clears throat> 나중에는 이제 흰수염이 돼 있겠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나중에는 내가 흰수염이, 흰수염이 나가지고 이렇게 돼 있겠는데, 그때 못 알아보면 안 됩니다. 음. 닉네임은 안 바꿀 거예요. 음.